샬롬, 봉쇄수도원의 강문호 목사입니다. 저희 수도원에는 목련나무 큰 것 하나가 있습니다. 봄에 제일 먼저 핍니다. 우아합니다. 와, 그럽니다. 근데 그렇게 아름다웠던 꽃들이 떨어질 때는 얼마나 동백꽃 떨어지면 추한지 몰라요. 응? 금방 쓸어내야 합니다. 사방이 지저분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동백나무가 있습니다. 겨울 늦게까지 추위 속에 피는 꽃입니다. 동백꽃이 떨어지면 더 싱싱해진대요. 사람들이 차마 밟을 수가 없대요. 그래서 동백꽃은 두 번 산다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시작보다 끝이 좋은 삶. 예수님 앞에 삼십 년보다 뒤에 삼 년이 컸어요. 모세 앞에 팔십 년보다 뒤에 은퇴 후에 사십 년이 더 모세다웠어요. 아브라함 갈대우르에서 칠십오 년보다 가나안 땅에 와서 후기의 삶이 참으로 아브라함다운 아브라함이에요. 끝이 좋아야 되거든요. 저는 아토스에 갔더니 백 퍼센트의 건물이 수도원과 관계된 건물, 백 퍼센트의 사람들이 수도사들, 수도 자치국입니다. 그런데 삼백여 개의 수도원이 있는데 돌아다니면서 꽃들을 볼 수가 없었어요. 꼭 하나 봤다면 분꽃입니다. 그래서 분꽃씨를 받아갖고 와서 지금 우리 수도원에서 아토스 분꽃을 여기저기 많이 기르고 있는데, 분꽃은 밤에만 피는 꽃입니다. 아토스의 수도사들은 낮에는 일합니다. 감람나무 가꿉니다. 수입을 창출합니다. 고기를 기릅니다. 단백질 먹기 위해서지요. 벌꿀을 양육합니다. 청소합니다. 빨래합니다. 그렇게 분주하게 일하고 해가 지기 전에 설거지를, 빨래, 청소 모든 일 다 끝내고 해가 딱 지게 되면 전기가 없는 나라니까 촛불을 켜놓고 기도하고 성경 보는 영적 일에만 밤새도록 전념을 합니다. 밤에만 피는 꽃입니다.
낮보다 밤이 좋아야 되고 시작보다 끝이 좋아야 되고 은퇴 전보다 은퇴 후가 아름다워야 되는 그런 삶을 수도사들은 우리에게 역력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목련은 시작은 좋지만 끝이 안 좋아요. 동백은 시작은 추운 겨울에 피어나 보는 사람이 없는 것 같지만 꽃잎이 떨어지면 더 아름답다고 합니다. 동백과 같은 삶이 여러분에게 있어지게 되기를 바랍니다. 샬롬.